皆さんこんばんは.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어 가오나시나쌤입니다. 일본 영화 결혼하지 않아도괜찮을까 15번째 동영상 강좌 시작합니다. 그러나 오늘이 2018년 12월 24일인 관계로 여러분께 메리 크리스마스 인사를 드립니다. 화면에 보이진 않지만 엄청 손 흔들면서 여러분의 즐거운 시간 기원합니다. 뭐 가족이든 또는 친구든 애인이든 즐거운 시간 갖고 계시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아 동영상 녹화는 오늘도 계속됩니다. 예, 15번째, 아유, 이 영화에서 유일하게 나오는 키스신이 이 장면인데 저는 부제목을 이렇게 달았어요. 이런 마음인데도 다른 여자와? 누구한테 하는 소릴까요? 이 사람한테 하는 소리예요. 정말 대단히 죄송합니다. 그 14번째 동영상 입력을 녹화를 할 때 이 남자의 이름을 제가 PDF 파일에 잘못 입력한 걸 발견을 해서 어제 다 고쳤어요. 고치느라고 좀 시간이 걸렸는데 잘못된 걸 발견했는데 안 고칠 수는 없죠. 그래서 그 13번째 이 사람이 나오는 장면이 그렇게 다행히 많지 않아서 이름이 잘못된 걸 다 PDF 파일로 고쳤지만 13번째까지의 녹화된 분량에서는 이 사람의 이름이 녹화된 화면에서는 잘못 나온다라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PDF 파일 제공되는 PDF 파일은 다 고쳤으니까 일단은 양해 부탁드리고, 오타를 안 내려고 최대한 노력을 하지만 이렇게 어처구니 없는 실수를 가끔 한다는 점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こういうお心の持ちなのに他の女となんでそういうこういう話をしたいんです。この人に私は個人的にそうこういう話をしたいんですけど、もう映画は映画だし、もう왜 이런 마음인데 왜 다른 여자와 이 남자에게 얘기를 하고 싶은데 뭐 영화는 영화니까 개인적으로 그런 마음이 들지만 안타까워요. 내용 하나하나 이제 대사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미리 말씀을 드리지만 제가 제공하는 영상 dictation은 그러니까 여지껏 1000건이 넘습니다. 영상 제공되고 제가 여러분께 제공하고 있는 영상 동영상 강좌가 그러나 그 1000건이 넘는 것 중에 안 들려요. 이거는 저도 진짜 도저히 두 손 두 발 다 들었어요 하는 대사가 10건이 안 넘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믿고 보시기 바랍니다. 10건 안 넘는, 그러니까 아직 5건인가 6건인데 그거는 이건 안 들립니다. 죄송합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뭐 안 들리는 부분이 엄청나게 뭐 한 문장 아니고 예, 단어 한두 개 정도, 아, 한두 개는 아니고 예, 단어 예, 한 대사에 단어 한두 개가 안 들리는 그런 정도니까 그럴 때는 정중하게 사과드립니다. 예. 제가 어떻게든 뭐 일본 친구들한테 물어보고 싶긴 한데 싶을 때도 있어요. 어쩔 때는. 예, 어쩔 때는. 그러나 그래도 안 하고 그냥 여러분께 말씀을 드립니다. 뭐 20년 가까이 공부를 했어도 한계는 한계인가 봐요. 솔직히 일본인들도 안 들릴 것 같아. <laughs> 그런 단어들은. 왜 우리도 우리나라 이렇게 드라마나 영화 보다가 뭔 말하는 거야 할 때 있잖아요. 그런 느낌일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나카타 세이치로 오너카라 기이탄 데스케도 요카타 데스네. 네. 오너한테 들었습니다만 잘 됐네요. 라고 말합니다. 그 스짱이 아, 하이, 데모 나얀데마스. 아, 네. 하지만 나얀데마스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걸 원래 나얀데마스가 여기 설명을 조금 드릴게요. 나, 야무, 예, 고민하다. 나야무, 5단 활용. 5단 활용을 하는 동사예요. 그러면 예, 나얀데 이루가 나얀데 이마스로 바뀐 게 되는 거고, 이 누무부로 끝나는 어미가 누무부로 끝나는 동사들은 이렇게 때 활용을 할 때 뭐뭐 하고 있다, 예, 표현으로 바뀔 때는 때가 니고리가 붙어서 대로 발음이 됩니다. 그래서 나얀데 이마스가 나얀데마스라고 회화체에 이 이가 빠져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예, 나카타 세이치로 에? 아, 데모 모리모토 상나라 젠젠 다이조부 데스요 라고 말합니다. 네? 아, 하지만 모리모토 씨라면 완전 괜찮습니다. 확신을 갖고 말해요. 네. 당신이라면 충분히 잘할 수 있을 거야. 그러니까 나카타 이 사람도 스짱이 점장으로서 예, 프로포즈 받았다는 걸, 예, 제안 받았다는 걸 알고 있어요.
스짱도 이제 자기가 알고 있는 걸 말합니다. 나카타 마네자모 요카타 데스네 라고 말합니다. 나카타 매니저도 잘 됐네요 라고 말합니다. 또 무슨 말 하는지 몰라요. 에? 네? 하고 말해요. 結婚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결혼 축하합니다 라고 말합니다.